아, 네, 저희 단체 인사드릴까요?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One Love!
둘, 셋.
안녕하세요. ILY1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ILY1의 팬사인회에 와주신 온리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팬사인회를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와, 오늘은 쇼케이스 하는 데에서 하는데 진짜 뭔가 신기한 느낌.
오호. 와.
저 첫 번째예요. 와, 완전 떨려요.
아, 여러분도 저희 쇼케이스 오셨죠?
네.
뭔가 아까 대기실에서 오늘도 쇼케이스 하는 느낌이었어요.
저 나오기 전에 긴장됐어요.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우리 나유가 푸카머리를 했어요, 드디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저 잘했죠? 제가 나유 뿌까머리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귀여워, 드디어.
제가 요청했어요.
제가 안 하려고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 스타일리스트 실장님께서도 오늘 머리를 뿌까를 말씀하셔서 결국 하게 됐네요.
너무 좋다.
아주 좋아.
아,
귀여워. 음방 때도 제가 몇 번 선생님께 아, 나유 푸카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아니래요.
항상 나유 머리 뭐 할까? 이러면 옆에 아라랑 리리카가 나유 양갈래요, 뿌까머리요.
근데 푸카예요.
그러니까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항상 나유는 레인보우야.
저는 자연스러운 저는 생머리 할 거예요. 여기 조금 반묶음하고 리본해도 되는 거죠? 야, 리본은 얘기한 적 없다, 솔직히.
리본 해주셔서 아, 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반묶음 저 좋아해요. 반묶음. 아, 이렇게 머리 양쪽으로 하는 거 너무 어색해요. 이거 유치원 때 하고 처음 해봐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키우고 싶어.
부끄러워요.
나유를 키우고 싶어요.
제가 심지어 그래서 아, 이따가 집 가서도 그렇게 계속 하고 있어 라고 했는데 너 같으면 계속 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아라 계속 그렇게 있을 것 같아요.
야, 너무
맞아.
나는 예쁘지.
나 내일도 이 머리 할래. 이럴 것 같아.
나 내일도 이 머리 할래.
진짜.
나 이대로 갔다가 약간의 뿌까로 할까?
맞아. 5살. 저 궁금해, 여러분.
맞아, 맞아.
5살 예원 vs 5명이요.
5명.
5명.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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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명.
왜냐면 예원이가 5명, 나유가 5명 있으면 모든 걸 해줄 것 같아요.
5명. 너무 좋아. 한 명은 밥 해주고, 한 명은 옆에서 청소하고 있고.
청소해주고, 한 명은 애기 들어주고, 한 명은 같이 게임, 저 한 명만요.
맞아. 같이 게임하고 있고.
<laughs> 아, 대박.
<laughs> 아, 그 5살 예원 귀여울 것 같아. 근데 말이 안 될 것 같아.
어?
말을 안 될 것 같아.
5살 예원?
5살 예원.
5살 예원 말 되게 잘 들어요.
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 둘 다요.
네. 그 5살 때 예원이는 아직 자아가 형성되지 않아서 어머니가 말 하라는 대로 했어요, 그냥. <laughs>
잘했어요.